반룡인수한의원 한태영원장님 블로그에 근거해 가지고 암에 대한 이제 산소 부족과 지방 과다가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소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내용에 대해서 말을 하겠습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건강 정보를 제공할 목적이고 의학적 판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고 전문가의 견해가 필요합니다. 함부로 이제 따라하시면 안 되고 체질별로 특히 다른 내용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의사의 전문 진단을 받은 뒤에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암의 두 가지 원인은 이제 산소 부족이죠. 그 다음에 지방과다가 있죠. 호흡을 안 하고 그러면은 이제 산소가 부족해질 수가 있죠. 특히 이제 우리 태음인은 하마처럼 몸을 숙이고 있고 소음인 같은 경우도 기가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산소 부족이 많이 생기죠. 태양인, 소양인은 거의 암에 안 걸리고 소음인, 태음인이 많이 걸리죠. 물론 이제 소음인, 태음인이 퍼센티지가 높기 때문에 많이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지방과다도 뭐 육식을 많이 먹어서 그럴 수가 있는데 문제는 소음인 같은 경우는 지방을 많이 끌어들일 수 있는 체질이 되죠. 몸에 지방 축적이 잘 되는 체질입니다. 보통 태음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소음인도 같이 지방이 많이 쌓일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주의할 체질입니다. 그래서 유방암 같은 경우를 제외하면 소양이 좀 걸릴 수가 있죠. 기타 암들은 태음인, 소음인한테 굉장히 많다. 예. 그리고 생선을 먹어야 된다. 육류보다는. 뭐 소음인 같은 경우는 계란이라든지 닭, 아니 그 염소고기라든지 개고기 같은 거 좀 먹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지방을 확 빼고 먹어라. 끓여가지고 지방을 제거 굳힌 다음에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국물 요리 시 이제 냉동실에다가 탕을 이제 끓인 다음에 기름이 굳은 것들을 이제 제거하고 먹어라. 전자레인지에는 이제 중탕식으로 뚝배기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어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탈수가 암을 일으킨 과정은 일반적으로 dehydration이죠. 예. 혈액량이 적어진다. 혈액량이 적어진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고혈압의 원인일 수가 있죠. 고혈압도 혈액이 적어지기 때문에 몸에서는 그것을 보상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심장 박동이 더 빨라지고 더 세게 되는 거죠. 예, frequency도 높아지고 출력 자체가 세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태음인과 소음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보상성 저혈압이다. 저혈압 끝에 오는 이제 고혈압이 될 수가 있죠. 예, 그런 것처럼 되는 거죠. 그다음에 산소 부족.
그 산소가 어떻게 보면 미토콘드리아에서 우리 이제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내는 거 아닙니까? 발전소처럼. 예, 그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운동 같은 것들을 체질별로 각각 가르쳐 주시고 또 이제 등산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십니다. 항상 산에서 가라. 그리고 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비탈길이고 일정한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러닝머신은 그냥 일정한 그걸 높이를 뛰는 거잖아요. 예. 약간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계속 바뀌지 않습니까? 뭐 경사도라든지 뭐 돌도 있고 뭐 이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무기력증이 있죠. 예. 근데 이제 손발이 차가워지고 움직이기 싫어한다. 이 자체는 어떻게 보면 그 장중경 상한론에 나오는 맥미세 단영매 그 소음병 증상이나 고름병 증상이랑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암 환자가. 예. 물론 이제 소음인 같은 경우는 손발이 찬 경우가 많죠. 예. 또 몸이 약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근데 특이한 게 그 우리 스승님 그 반룡인수한의원 원장님 말씀에 하면 물이 부족해서 그렇다. 혈액량이 부족해서 이게 생긴다. 물이 부족해서 생긴다. 물이 부족한 이유는 뭐냐? 소금을 안 먹어서 sodium 양이 부족해서 생긴다. 그래서 소금에 대해서 굉장히 중시를 합니다. 예. 그래서 항상 소변 염도 검사를 해라. 암 환자 오면은. 그래서 염도계를 사가지고 아침 일찍 한번 찍어보고 소변 찍어보고 또 이제 낮에 찍어보고 그러면 농도가 보통 0.9에서 0.9가 나와야 정상이죠. 혈액 퍼센티지가 0.9잖아요. 그 우리 그 삼투압 농도가 보통. 그리고 이제 건강할 낮에는 1.2까지 나와야 돼. 저도 한번 해봤는데 0.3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소음인 같은 경우는 바닷물고기니까 소금 농도를 sodium을 많이, 나트륨이죠. 그걸 많이 배설하는 그런 게 있어. 그리고 이제 악순환으로 물을 안 마시게 되면 이제 점점점 이게 악순환의 고리를 이제 만들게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사상체질과 이제 암의 관계를 이제 보면은 95%는 소음인과 태음인한테 나타난다. 예. 그게 참 특이하더라고요. 예. 이 사람들은 바닷물고기다. 그래서 이제 바닷물고기 같은 경우는 아무리 소금을 먹어도 안 붓죠. 왜 그러면 계속 그 나트륨이라고 하는 sodium, 이 소금기를 계속 배출하기 때문에, 그 대신 소금기를 배출하려면 그것도 농도에 맞춰가지고 물을 빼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럼 소변이 항상 그러니까 많이 나오죠. 예. 그러니까 그 생각해보면 암이란 것 자체가 몸을 겨울화 시키는 거죠. 그 윈터를 시키는 거죠. 근데 태음인 같은 경우는 이제 가을 체질이고 소음인 같은 겨울 체질이요. 그러니까 겨울나무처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겨울나무는 이제 물을 줘도 흡수를 못하고 배출시키죠. 그래서 말라 죽지 않습니까? 너무나 물을 많이 주면. 예. 그리고 몸이 안 좋은 상태란 게 이 사람들은 물을 먹으면 좋긴 하죠, 암 환자가. 근데 물을 먹을 수가 없죠. 먹자마자 바로 이제 화장실 가서 소변 보니까, 그렇죠? 물을 계속 빼내는 거죠. 어떻게 보면 물이 올라가지고 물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것들도 소금 부족이 상관이 있다. 그래서 아까 처음 말한 산소 부족은 운동 부족이고 어떻게 보면 지방 과다는 소금이 부족해서 생기는 거다. 예. 그래서 이제 암 환자가 피할 음식은 이건 태음인 소음이 많이 걸리니까 태양인 소양인 음식이죠. 이 좋아할 토마토, 오이, 상추, 감자, 옥수수, 모밀, 커피, 녹차, 홍차, 바나나, 사과, 포도, 메밀 뭐 이런 것들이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칼륨이 많죠. 칼륨이 많고 이제 sodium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칼륨 자체는 이제 서양의학적으로 포타슘이라고 하죠. 예. 그리고 이제 이뇨를 시키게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저 같은 경우 여기서 옥수수 같은 거 먹으면 이 오줌을 좀 자주 싸게 되더라고. 물론 이제 옥수수 수염이 한의학적으로 이제 이뇨제죠. 이뇨제긴 하죠. 커피는 물론이고, 그러니까 녹차도 마찬가지죠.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식이 굉장히 안 좋죠. 예. 근데 또 태음인이 좋아하죠. 카페인 든 음식을. 왜 그러면 이제 향을 좋아하니까, 커피 향 같은 걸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양인들이 먹어야 할 것들을 먹으면 안 된다. 이게 좀 어떻게 보면 핵심이죠. 예. 물론 이제 소양인이 만약에 암에 걸리면 이거 따를 필요 없는데 이건 대체적인 거죠. 한 8, 90%는 어떻게 보면 태음인 소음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은 이제 안 좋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정 만약에 이걸 먹으려면 토마토 먹으면 예를 들어서 소금에다 찍어 먹어야죠. 예. 그래서 이제 신생혈관에서 암이 이제 성장을 하죠. 암이란 건 이제 혈관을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angiogenesis란 걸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혈관 내피 성장인자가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 가지고 영양을 공급해 주죠. 근데 암이 자라는 것 자체가 산소를 찾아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예. 영양분과 산소를 찾아가지고. 항상 얘기하는 게 정주영 회장이 간척한 데다가 이제 벼농사를 재배할 때 그냥 뿌렸다. 그러니까 이제 걔네들이 갯벌은 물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 물을 찾아가지고 깊이 땅으로 깊이 이제 그게 뿌리가 파고든다.
그런 것처럼 이제 암세포도 물이라든지 산소를 찾아가지고 영양분이나 산소를 찾아가지고 깊이 파고들죠. 예. 그래서 혈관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야죠. 그래서 암 음영 자체가 이렇게 좀 약간 회색처럼 이렇게 했죠. 예. 이분이 참 대단한 게 CT라든지 이런 것도 보시고 초음파도 직접 병원에 가면 해주시고, 근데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잘하시는 거죠. 혼자 독학을 해가지고 공부를 했으니까. 그래서 색전술 같은 것도 할 수도 있죠. 간암 자체는 이제 예전에 알코올로 했는데 지금 뭘로 하는지 모르겠네요. 예. 그리고 이제 뭐 PET-CT 같은 경우는 이제 포도당 그 농도로 하는 거 아닙니까? 예, 포도당이 암이 포도당을 굉장히 많이 쓰죠. glucose를 엄청나게 많이 그 이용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ATP를 또 36개 보통 만드는데 2개밖에 안 만들어요, 암이. 그러니까 비효율적으로 무산소 환경에서 굉장히 암이 어떻게 보면 이기주의적인 거랑 똑같죠. 기생충이라든지. 예, 자기만 살려고 그렇게 비효율적으로 18분의 1 정도만 그 효율을 가지면서 빨리 이렇게 그 혈관을 생성해가지고 자기한테 어떻게 보면 자기 논에 물을 대는 거랑 비슷하죠. 예. 그래서 이제 혈관 내피 성장인자가 중요하다. VEGF가. 예. 이걸로 이제 어떻게 보면 조영제 나가지고 암이 있는 걸 이제 개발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2019년 노벨 생리학상에서는 저산소 oxia 이 자체가 어떻게 보면 산소란 뜻이죠. hypo는 낮다는 뜻이죠. 하이퍼는 높다는 뜻이지만 hypo는 낮다는 뜻이죠. 그래서 암이 신생혈관 자라게 해가지고 노벨상을 수상했다. 그래서 저산소증 유발인자가 이제 VEGF를 활성화시켜서 암성장 촉진한다. 예. 산소가 부족한 거. 근데 고개를 이렇게 쳐박고 있으니까 소음이나 태음인은 항상 이게 저산소 환경이 만들어질 수가 없죠. 예. 운동을 안 하면 이제 이 사람들 안 좋아지는 거 아닙니까? 예. 또 태음인 같은 경우는 소음인도 움직이는 걸 좀 싫어하는 스타일도 좀 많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야뇨란 건 두 가지가 있죠. 예. 보통은 야뇨뿐만 아니라 암 환자는 소변을 자주 보죠. 왜 그러냐면 소변이 아니 소금, sodium, 나트륨이 없으니까 계속 그 배출하는 거죠. 예. 그걸 농도를 삼투압 농도를 맞추지 못하니까 계속 계속 싸게 돼요. 먹자마자 소변 가는 게 굉장히 몸이 안 좋은 거죠. 예. 저도 예전에 그랬는데 지금 이제 소변을 먹으니까, 소금을 먹으니까 그런 경우 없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커피나 녹차 같은 거 많이 먹는, 카페인을 많이 먹는 사람, 이뇨제니까 그런 사람도 좀 그렇죠. 예. 양인의 야뇨 같은 경우는 이제 방광 용적이 줄어가지고 그렇다. 예. 사실 근데 음인 같은 경우는 이제 소금이 저하가 돼서 그렇다. 예.
예전에 그 우리가 오줌 싸게 애들은, 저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오줌 싸면은 그 키라고 해가지고 그 곡식 까부르는 거 있죠. 그거 이제 씌워가지고 다른 집에 가지고 소변 받게 하죠. 그러면 거기서 오면 막 몽둥이로 막 때리지 않습니까? 저도 <laughs> 갑자기 그러고 갔는데 몽둥이로 때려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예. 소금을 왜 구걸하겠습니까? 나무 집 가가지고. 소금이 삼투압을 맞춰가지고 이뇨를 안 시키기 때문에 이 굉장히 중요한 약이다. 예. 또 특히 코로나 백신을 맞거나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은 이제 소금 공장 농도가 떨어져요. ACE라고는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을 이제 기능을 못하게 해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침투를 하죠. 그래서 이제 알도스테론 합성이 안 되니까 스테로이드도 못 만들고 소금 공장을 파괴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더 안 좋아진다. 코로나 백신 맞아가지고 암에 생긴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방법이 염도 관리법은 염도계 2개 사야 된다. 그러면 하나는 이제 마셔야 될 물을 이제 측정을 해야 되고 하나 소변용. 예, 뭐 스타 염도계 말하긴 하는데 한 10,000원 정도에 저도 샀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 고장이 금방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염도를 바로 측정을 한다. 예, 근데 이제 목표는 그냥 일어나자마자 한 0.9 나오고 낮 시간대는 1.2 나와야 되는데 암 환자는 0.3 나온다. 예. 0 나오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보면은 그 고혈압 때문인지 암 환자들도 안 짜게 먹고 저염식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보통은 뭐 한 50, 나이 든 분 한 30에서 30% 정도는 고혈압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뭐 신장 질환 환자도 있고, 그래서 저염식이 굉장히 유행했죠. 그래서 저염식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암 환자들 중에서 보통 고혈압약 같은 걸 먹기 때문에. 예. 소금물 섭취는 이제 토판염이라고 했는데 그 뭐 해양 심층수로 뭐 플라스틱 제거한 그런 것도 괜찮고 여러 가지 뭐 약을 먹을 수 있죠. 근데 죽염은 별로 안 좋다. 왜 그러면 죽염에다 뭘 넣는지 모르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된다. 그리고 비싸기도 하죠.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천일염 같은 걸 먹고 볶아서 쓰거나 아니면 이제 뭐 그냥 그 파키스탄 이런 데 보면은 그냥 분홍색 소금 있더라고요. 히말라야 솔트 같은 거. 예, 그런 것들 좀 저는 먹습니다. 저 같은 게 특별하게 이제 캡슐에다 담아가지고, 저는 입맛이 좀 까다로워가지고 짠 것 같은 거 이렇게 미각이 발달해가지고 그런 것들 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캡슐에다 넣어가지고 그거 1분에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먹습니다. 예. 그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약처럼 해가지고 그걸 한 적게는 뭐 2개, 뭐 많으면 5개, 예, 몸이 안 좋으면 한 번에 2개 정도 먹고, 예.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비타민 C도 먹고 뭐 여러 가지 영양제 먹는데 뭐 소음인한테 좋은 영양제 있지 않습니까? 엽산이라든지 뭐 엘카르니틴이나 여러 가지 있는데 소금이 먹는 것만큼 좋은 거 없는 것 같아요. 예. 진짜 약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먹으면 좋아요. 저도 비염도 있었는데 소금 먹으면 이게 콧물이 원래 맑은 콧물이 딱 나잖아요. 근데 끈끈해져서 그런지 잘 안 나고 감기도 잘 안 걸리는 것 같고 소금을 먹으면은 예, 거의 모든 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커피 같은 거 먹을 때 물론 이제 커피 먹으면 안 되지만 거기다가 약간 짜게 타가지고 소금을 먹죠. 예. 그래서 암 환자도 보면은 굉장히 야간에 소변을 많이 보죠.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자죠. 그럼 면역력이 더 떨어지죠. 멜라토닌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호르몬 합성하고 청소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뇌의 유해물질을. 근데 그런 것들이 안 되니까 굉장히 안 좋죠. 치매도 걸릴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태음인 같은 경우는 이제 우유에 먹는다. 아니면 이제 된장 같은 거, 해바라기 씨유라든지 설탕 타가지고. 특별히 이제 특이한 점이 설탕에 대해서 그렇게 나쁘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밀가루나 설탕은 태음인한테는 괜찮다, 먹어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예전에 뭐 태음인인데 하루 세 끼를 밀가루 음식만 먹어가지고 뭐 수제비, 뭐 칼국수 이런 것만 먹어가지고 그분이 좀 괜찮아진 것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고, 소음인은 이제 뭐 꿀이라든지 산양유 이런 데다가 이제 타서 먹으면 되죠. 예. 우유는 태음인한테만 먹어야 되고요. 근데 태음인 같은 경우도 이제 우유를 설사하는 경우가 가끔 있죠. 그런 경우는 물론 소음인은 뭐 당연히 설사하고, 그런 경우는 이제 차게 해서 먹었다. 태음인의 이제 소장 기운 자체는 양기 아닙니까? 한약도 좀 약간 찬 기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설사를 할 수가 있다. 예. 그러니까 설사한다고 해서 무조건 뭐 소음인이 뭐 이렇지는 않은 것. 자세히 그걸 관찰을 해야지. 예. 그래서 이제 약간 덮여가지고 먹어라. 저 같은 경우도 탈지분유라고 해가지고 그 가루분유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뜨거운 물 해가지고 하면은 설사 안 하는데 일반 우유 먹으면 냉장고에 바로 꺼내서 먹으면 설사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번거롭잖아요. 또 탈지분유 만들어서 먹는 것 자체가. 그래서 뭐 체질이 안 맞기도 해서 안 먹는데 뭐 산양유에다 만들어서 먹을 수가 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